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궁금해, 궁금해, 궁금해.
궁금해 할 때는 나를 불러요.
지지?
궁금해 할 때는 나를 불러요.
지지?
더럽다고 생각하지 말아요.
지지?
더럽다고 생각하지 말아요.
지지?
지지지지맨 지지지지맨 몸속을 탐험하는 지지지지맨. 방귀 방귀 냄새 너무 좋아요.
좋아.
구린내 구린내 좋아요.
예!
고랑내 고랑내 너무 좋아요.
좋아.
출동 준비 슈퍼 고맙게 고맙게.
지지맨 궁금해요. 궁금해요.
궁금해 할 때는 나를 불러요.
지지?
궁금해 할 때는 나를 불러요.
지지?
더럽다고 생각하지 말아요.
지지?
더럽다고 생각하지 말아요.
지지?
지지지지맨 지지지지맨 몸속을 탐험하는 지지지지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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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하품이 나네. 하품은 왜 나오는 거야? 지지맨 궁금해.
궁금아, 네가 자꾸 하품하니까 나도 계속 하품 나오잖아. 친구들, 안녕! 난 인체탐험대장 지지맨. 그럼 오늘은 하품에 대해 어, 알아보자. 어.
몸몸몸 몸속으로 몸몸몸 몸속으로 몸몸몸 몸속으로 여행 떠나요. Let's go!
오늘 함께할 친구들을 소개할게. 뇌병정, 그리고 산소대원들. 비상, 비상.
어? 무슨 일이지?
비상이다, 비상, 비상이다, 비상, 비상이다, 비상. 궁금이 몸에 산소 부족, 산소 부족.
어? 산소가 부족하다고? 아, 산소, 산소, 산소가 뭔데? 무, 소랑 비슷한 건가?
공기 중에 있는 산소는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 몸에 꼭 필요해요. 산소가 있어야 몸속 기관들이 슝슝슝 신나게 일할 수 있거든요.
아하, 산소 엄청 소중한 거였네. 응? 고마운 산소야, 어서 몸속으로 들어와줘.
좋아. 근데 콧구멍 말고 더 큰 구멍 없어?
아, 있지? 바로 입. 아.
야호! <laughs> 넓고 좋다. 입속으로 어서 들어가자. <laughs>
오, 울끈, 불끈, 헛둘, 헛둘, 으라차차차. 어? 몸에 산소가 들어오니까 힘이 울끈불끈 솟아나네. 어서 궁금이의 몸속에도 산소가 들어가야 할 텐데.
산소, 산소, 우리는 산소. 깨끗한 산소, 맑은 산소. 우리는 산소, 우리는 산소. 궁금이 몸속으로 들어갈 출동 준비 완료. 어? 그런데 입속에 어떻게 들어가지?
산소야, 잠깐 기다려봐. 여기는 뇌본부, 여기는 뇌본부. 궁금이의 입을 열어라. 입을 열어라.
와, 입이 열렸다. 들어가자. 어? 혀 미끄럼틀이다.
오? 혀 미끄럼틀? 아, 친구들 혀가 어딨지? 맞아. 에, 이게 바로 혀야.
미끄럼탈 준비 됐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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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미끄럼틀 탈 때는 어떻게? 차례차례 줄을 서자. 차례차례 줄을 서자.
야호! 미끄럼틀 타자. 출발! 슝! 야호! <laughs> 나도 나도. 슝슝! 야호! 신난다. 미끌미끌 슝! 우와, 재밌다. 미끄럼틀. <laughs> 우와, 다음은 허파로 이동.
뿌뿌. 어? 뿌뿌. 출발.
출, 어, 어, 어.
그런데 허파로 어떻게 가지? 음.
산소야, 허파로 가는 길은 기관지.
아, 고마워, 지지맨.
제발! 출렁, 출렁, 출렁. 기관지 타고 출렁, 출렁, 출렁. 기관지 파도 슝, 야호! 재밌다! 뿌뿌, 킥! 뿌뿌! 허파에 도착!
허파 super power up! 몸에 산소가 가득하면 피곤하지 않고 울끈불끈 힘이 넘치게 된다고.
우와! 허파에 산소가 가득하네? 아, 아하! 그러니까 우리가 하품을 하는 이유는 몸에 부족한 산소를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네? 아... 응? 그런데 하품을 하면 슬프지도 않은데 왜 눈물이 나지?
그건 바로 내가 눌렸어요. 나 눈물주머니.
눈물주머니?
응, 하품을 할 때 입을 크게 벌리면 얼굴 근육들이 눈물주머니를 꾹 누르게 되니까. 음, 음, 음.
아, 주룩 눈물이 흐르는 거구나. 이제 알겠지? 하품을 하는 이유와 하품을 할 때 눈물을 흘리는 이유. 아... 오늘 몸속 탐험 열심히 했더니 피곤하네. 그럼 다음 탐험 때까지 지지맨은 산소랑 놀다 올게. 안녕!
어린이 여러분, 졸리면 아 하고 하품이 나오지요? 왜 하품을 하는 걸까요? 우리의 몸은 산소를 필요로 해요. 그런데 산소가 부족해지면 뇌는 입을 열게 해서 산소가 몸속으로 들어오도록 명령을 내려요. 뇌의 명령으로 하품을 하게 되면 공기 중에 산소가 입으로 들어가요. 하품을 해서 몸에 필요한 산소가 채워지면 머리가 맑아지고 더 이상 하품을 하지 않게 되는 거랍니다. 그러니까 하품은 우리 몸에 산소가 필요하다는 신호예요.
잠이 올 때, 심심할 때, 우리는, 우리들은 잠이 올 때, 심심할 때, 우리는, 우리들은 쩍 눈물 쭉 하하하하. 퐁 입이 쩍 눈물 쭉 하하하. 퐁 입이 쩍 눈물 쭉 하하하하. 퐁 입이 쩍 눈물 쭉 하하하. 잠이 올 때, 심심할 때, 우리는 우리들은 잠이 올 때, 심심할 때, 우리는 우리들은 아.
삐약삐약 빵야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약삐약 빵야빵야 신난다 티비 유치원.
신난다 티비 유치원.